주행심사 일 경주 열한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안쪽에서 사 번 아고라, 바깥쪽 칠 번 선봉황후가 빠른 출발, 칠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외곽으로 십일 번 박성광 기세 대군주가 앞서 나오면서 삼 위권에 등장했고 선두권 세 마리가 뭉친 가운데 안쪽 이성민 기세 사 번 아고라, 러너킹과 한라세상의 자마, 두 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오십사 킬로그램, 주행심사를 첫 출전하는 신마입니다. 바깥쪽 칠 번 선봉황후, 백두장사와 선봉전설의 자마, 두 살짜리 암말로 부담 중량은 오십삼 킬로그램, 역시 주행심사를 첫 출전하는 신마입니다. 외곽으로 박성광 기세 십일 번 대군주, 제일용사와 희망의 질주의 자마, 장기 휴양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. 안쪽 일 번 한영민 기세 일품거리 빠르게 선두로 부상하면서 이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이 위권 안쪽 사 번 아고라, 바깥쪽 십일 번 대군주가 이 위권까지 등장해 나서면서 일 번, 십일 번, 사 번, 칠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안쪽 일 번 일품걸 격차 벌어지면서 일 번, 십일 번, 사 번, 칠 번 네 마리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